공감 능력을 향상시키는 6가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고할 책은요, 로먼 크르즈나릭의 공감하는 능력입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인간에게 있어 로봇과 대비되는 단 한 가지의 경쟁력을 말하라고 한다면 공감 능력이 많이 손꼽힙니다. 로봇이 결코 갖지 못하는 인간이 가진 특별한 능력으로 많이 언급이 되는데요. 이 공감 능력은 인간관계, 사랑, 육아, 직장, 리더십 등 전반에 걸쳐 꼭 필요한 능력이라는 거예요. 어느 한 영역에서도 빠지지 않는 매우 중요한 능력이라고 많은 미래학자들도 말하고 있습니다. 공감이 무엇이냐? 이 공감에 대한 정의를 먼저 살펴보면은요, 이렇습니다. 상상력을 발휘해서 다른 사람의 처지에서 보고 다른 사람의 느낌과 시각을 이해하며 그렇게 이해한 내용을, 여기가 포인트입니다. 활용해서 자신의 행동 지침으로 삼는 기술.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그렇게 이해한 내용을 활용해서 자신의 행동 지침으로 삼는 기술. 그러니까 공감은 굉장히 적극적인 행동이고요. 기업의 공감도가 높다, 이런 표현도 쓸 수 있는데, 기업의 공감도가 높다는 거는 다른 사람의 처지, 다른 사람의 느낌, 시각 이런 것들을 잘 이해해서 그거를 활용한다는 거죠. 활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기업이 바로 공감도가 높은 제품이나 서비스로 나올 수 있겠죠. 공감도가 높은 제품과 서비스가 나온다면 그것은 다른 기업들과 비교했을 때 훨씬 높은 경쟁력을 갖추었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공감 능력은요, 굉장히 적극적이고 어떤 제품과 서비스로 구현될 수 있는 그 활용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이 공감 능력은 동정심과는 다릅니다. 동정심은 어떤 이에 대해 연민이나 불쌍하다는 마음을 갖는 거예요. 의식하지 않아도 저절로 본성적으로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상대방의 어떤 감정이나 시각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이해해서 그거를 실제적인 어떤 물건이나 서비스 이런 걸로 활용한다는 그런 노력까지는 담고 있지 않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공감과 동정심의 차이를 아시겠죠? 공감이 조금 더 적극적이고 넓은 범위라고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공감 능력, 동정심과는 사뭇 다른 조금 더 쉽게 이 공감 능력을 이해할 수 있는 예가 무엇이 있을까 봤을 때 이 책에 나오는 좋은 예화가 있습니다. 패트리샤 무어라는 유수기업의 디자이너거든요. 이분이 얼마나 적극적이고 그 공감 능력을 현실에 활용하고자 했냐면은요. 26살에, 26살 디자이너였는데 노인을 위한 제품을 디자인하기 위해서 85세 노파의 삶을 살아보기로 결심합니다. 어떻게 해요? 분장사의 도움을 받아서 분장을 하고요. 지팡이를 들고 이 사진의 모습처럼 무려 3년간 79년도부터 82년도까지 북미의 도시 곳곳을 돌아다닙니다. 길도 건너보고 운전도 해보고 상점도 가보고 대중교통도 타보고 모든 일상을 경험해보면서 무려 3년이나요. 노인을 위한 친화적인 그 디자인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을 합니다. 노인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어떤 장애물이 현실의 그런 문제들이 노인을 힘들게 하는지, 계단, 버스, 물건 이용, 그거를 몸소 경험을 하는 거죠. 이게 바로 여러분 공감 능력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공감력. 그래서 이러한 경험을 디자인에 이제 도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든 게 무엇이냐? 예, 바로 이런 겁니다. 양손잡이용 가위, 저상버스, 그리고 소리나는 주전자. 아무래도 노인분들이 어떤 기구를 사용할 때는 손에 악력이 조금 약할 수가 있죠. 그리고 눈이 조금 침침하실 수 있으면 이게 어디가 앞이고 뒤인지도 조금 헷갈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다리가 불편할 수 있으면 대중교통을 빨리빨리 타고 내리는데 다른 사람들에게 또 그런 시선을 받지 않기 위해, 그리고 이제 청각이 또 둔해질 수 있는데 소리나는 주전자를 통해서 적당한 시간과 타이밍을 적절히 잴 수 있는 거죠. 이러한 것뿐만 아니라 가정의 수많은 가재 도구들이 바로 이 패트리샤 무어의 경험을 바탕으로 만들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어도 힘이 약해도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하는 디자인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유니버셜 디자인이라고 부릅니다. 디자인계의 한 획을 그은 거예요. 현재의 나와 미래의 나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 유니버셜 디자인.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게 어디서 나왔다고요? 네, 바로 공감하는 능력. 공감 능력은 적극적으로 이해하고, 그렇죠, 활용해서 현실의 어떤 구체적인 결과물로 만들어내는 데까지 가는 것. 이것이 바로 이제 공감 능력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공감 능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많은 사회과학적 연구들이 말하는 게 뭐예요? 예, 높으면 높을수록 인간관계도 좋아지고 성공할 확률은 훨씬 높아진다라는 것이죠. 당연히 그렇겠죠, 여러분? 유니버셜 디자인만 생각해봐도 전 사회적으로, 기업적으로 얼마나 큰 영향력을 미쳤겠습니까? 자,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바람이 생깁니다. 바로 이 공감 능력을 내 능력으로 만들고 싶은 거예요. 여기에 이제 한 가지 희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이 공감 능력은요, 선천적인 것보다도 후천적으로 가르치고 배우고 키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일상의 작은 순간들, 습관들로부터 형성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팀의 뇌과학 연구로 입증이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일상에서 공감 능력을 키울 수 있는 6가지 방법을 한번 정리해서 여러분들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사소한 것 같지만 여러분 이것이 축적되면 공감 능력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눈맞춤입니다. 눈맞춤. 이거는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 다시 말하면 딴짓하며 대화하지 말라는 거예요. 상대방과 대화를 하는데 막 노트북 만지작거리고 휴대폰 만지작거리고, 그쵸? 이런 것들 다 손에서 내려놓으라는 겁니다. 눈을 마주쳐야 돼요. 대화를 하고 있는데 자꾸 주변을 바라봐요. 이런 게 다 공감 능력을 떨어뜨린다는 겁니다. 눈을 마주치는 것은 공감의 가장 기본 중 기본입니다. 바라보지 않는 건 대화라고 할 수 없습니다. 뭐라고요? 예, 바라보지 않는 건요, 눈 맞추지 않는 건 여러분 대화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눈이 딴 데가 있어요. 이렇게 대화하는 건 대화가 아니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두 번째는 경청할 것. 경청할 것. 이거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100번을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본 겁니다. 사람의 본성은요, 듣는 것보다 말하는 걸 훨씬 더 좋아해요. 공감 능력은 상대방의 그런 기분, 좋아하는 것, 거기에 포커싱이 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당신이 경청하지 않고 말하기만 한다면 결코 공감을 이끌어내는 대화로 이어질 수가 없다. 그쵸? 왜? 인간의 본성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경청, 그러니까 1번과 2번을 결합하면 어떻습니까? 눈을 마주치면서 경청하는 거예요. 귀를 쫑긋 세우는 거. 아시겠죠? 자, 세 번째는 예술, 문학, 소설, 영화와 같은 간접 경험을 충분히 많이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패트리샤 무어처럼 직접 경험도 굉장히 좋아요. 근데 문제는 뭘까요? 매우 힘들겠죠? 매일 아침마다 85세 노인의 분장을 하고 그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그쵸? 그걸 경험해 본다는 게 얼마나 에너지와 노력과, 그쵸? 돈도 들어갈 수 있겠죠? 그런데 여러분 희소식은 뭐예요? 예술, 문학, 소설, 영화 이런 간접 경험들로 공감 능력을 상당 수준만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간접 경험을 하면서 때때로 간접 경험과 함께 직접 경험을 해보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금상첨화가 되겠죠. 예를 들면은 시각장애인들의 그런 고충을 경험하기 위해서 1시간, 2시간은 이렇게 눈을 가리고 생활을 해본다든지 이런 직접 경험이 더해진다면 금상첨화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거는 특히 여러분 비영리, 그렇죠? 뭔가 사회적으로 좋은 영향력을 끼치려고 하는 비영리 기관의 제품 서비스 기획 시 굉장히 필수적이겠죠. 그러니까 이론으로도 공부를 많이 하고 예술, 문학, 영화 같은 그런 간접 경험들도 많이 축적을 한 상태에서 직접 경험을 해보는 거예요. 이런 게 이제 현실에서 많이 부족하니까 어떻습니까? 비영리가 사회적 임팩트를 끼친다고 하는데 실제로 투입 대비 결과가 나오지 않죠. 그리고 현실과 전혀 괴리된 그런 비영리 사업을 벌이고 있죠. 그래서 냉정한 이타주의자를 보면 얼마나 현실과 괴리된 그런 것들이 많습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1차적으로는 어떻게 해요? 간접 경험을 많이 하고 때때로 직접 경험을 수반하라. 이렇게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는 짧게 말하는 거예요. 짧게. 그러니까 1번부터 3번까지는 뭔가 학습, 듣기, 눈맞춤 이런 거였다면은 이제 4번부터는 내가 이제 반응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도 말은 해야 되잖아요. 단 짧게 말하는 거예요. 짧게. 설교하지 말고. 설교하려면 블로그에 하라는 거죠. 글로. 짧게. 자, 이렇게 말합니다. 구구절절 말하는 것은 논점을 흐려 대화를 지루하게 만듭니다. 말하고자 하는 논지의 핵심을 제대로 전달해야 좋은 대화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게요. 여러분, 저희 씽큐베이션 독서 모임에서도 이게 토론을 하잖아요. 책을 읽고 쓰고 나누는 걸 토론을 하는데 한 분이 너무 많은 대화를 하면 금방 집중력이 흐려집니다. 그럼 어쩔 수 없어요. 사회자인 저나 그룹장님들, 부그룹장님들이 개입을 해주셔야 돼요. 이거를 싱커분들도 분명하게 아셔야 됩니다. 말을 많이 하는 게 말을 잘하는 게 결코 아니에요. 짧고 분명하게 논지의 핵심을 전달하는 거, 촌철살인이라고 하죠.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씽큐베이션 4기 멤버 모집 중에 있죠. 혹시 선발되는 분들 중에서는 말을 너무 많이 하면 안 된다. 말을 많이 하는 게 토론을 잘하는 게 아니다. 이 부분도 꼭 한번 염두에 두시면서 지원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짧게 말하는 거지 말을 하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즉, 말을 너무 안 해도 문제라는 겁니다. 길게 하는 게 문제지 짧게 하는 것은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경청이 중요하고 눈맞춤이 중요하고, 그죠? 짧게 말하는 게 중요하다고 해서 상대방이 막 말하는데 계속 고개만 끄덕이고 있는 거예요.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죠. 때론 궁금증도 표출하고 반론도 제기하고 좀 더 그런 생각들이 부딪히면서 생각을 확장시켜 나가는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오히려 이런 게 사람을 더 매력적으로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다섯 번째는 뭐냐? 자유롭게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을 던지라는 거예요. 개방형 질문, 확장 가능한 질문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그러니까 예, 아니로만 대답할 수 있는 질문보다는 이런 거죠. 그랬어요? 어땠어요? 어떤 기분이었어요? 이런 식으로 열린 질문을 하라는 거죠.
상대방에게 yes or no의 질문은 그냥 대화가 단절되기 쉽고 대화가 진척되면서 더 깊은 공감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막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대화를 하다 보면은 계획하고 생각했던 것 외에 굉장히 창발적인 요소들, 전혀 생각하지도 못했던 제3의 이야기로 흘러가면서 또 거기에서 깊은 공감이 이루어지기도 하거든요. 그게 토론의 묘미죠. 대화의 묘미고. 근데 이렇게 예 아니요, yes or no로만 대답할 수 있는 이제 대화만 오고 간다면 어떨까요? 예, 그런 창발적인 크리에이티브한 대화 이런 것들은 이제 제한이 되겠죠. 그래서 개방적이고 확장 가능한 자유롭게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을 할 것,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마지막 여섯 번째는 뭐냐? 예, 모르면 모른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대화를 할 때 내가 혹시 이거 모르면 저 사람이 나를 얕잡아 보지 않을까? 내가 이만큼밖에 모르는 게 드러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모르면 모른다고 정직하게 말하는 게 오히려 서로의 공감 능력을, 공감도를 높여준다라는 것입니다. 오, 이 사람이 이렇게 내 앞에서 약한 부분을 보이네. 그런 약한 부분을 보이는 게 바로 그 안 보이는 마음의 링크를 만든다라는 거죠. 오히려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아는 척하는 순간 대화는 어색해지고 뭔가 불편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중요합니다, 여러분. 모르면 모른다고 말할 것. 오히려 약한 것이 강함이 될 수 있는, 그러니까 약한 고백이 강한 유대를 만들 수 있는 이런 패러독스, 역설을 꼭 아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공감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어요. 공감은 동정심과는 다르다. 동정심은 조금 더 소극적이죠. 공감에 비해서는. 그리고 본성적이죠. 무의식 중에 저절로 일어나는 그런 연민의 정 같은 거예요. 근데 공감은 어떻습니까? 상대방의 시각을 온전히 이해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입장에서 100% 서보려고 하는 거죠. 100%가 어떻게 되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상대방의 입장에서 정말 필요한 것을 뭔가 구체적인 제품이나 서비스로 구현해내겠다. 여기까지 나아가는 거죠. 그 사람의 입장에서 그걸 받아들여서 나의 행동의 변화까지 삼는 그 기술. 그렇죠? 그래서 기업의 공감도가 높으면 그만큼 공감도가 높은 제품과 서비스가 나올 것이고 매출의 향상으로 성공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이 공감하는 능력 책에서 제시하는 대표적인 인물의 예가 누구였습니까? 패트리샤 무어, 유니버셜 디자인. 그렇죠? 26세에도 불구하고 85세 노인이 되어 3년 동안 살죠?
엄청난 겁니다. 그래서 이 공감 능력을 갖춰야 하는데, 그래야 4차 산업혁명, AI 인공지능 시대에도 뭔가 차별화된 그런 인간의 특별한 존재, 능력으로 우리가 가질 수가 있는데, 무기로 삼을 수가 있는데, 자, 여기 희소식이 있죠. 이 공감 능력은 후천적인 노력으로 향상시킬 수가 있다는 겁니다. 가르치고 배우고 익힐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6가지를 정리해 보았죠. 첫 번째는 여러분 눈 맞추는 거. 눈 맞춰야 돼요. 딴짓하면서 대화하면 안 돼요. 다른 데를 보면서 이야기를 한다? 이건 대화가 아니라고 했어요. 그쵸? 자, 두 번째는 적극적 경청. 적극적 경청이라는 건 뭐냐? 상대방이 더 말을 하게 만들면 돼요. 사람은 듣는 것보다 말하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을 해야 그만큼 서로 간의 호감을 느끼고 연결이 되겠죠? 나의 말을 줄여야 됩니다. 중간에 끼어들면 안 되고. 자, 세 번째는 예술, 문화, 영화와 같은 간접 경험을 충분히 해라. 이런 것들만으로 충분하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조금씩 직접 경험을 더해준다면 금상첨화. 자, 네 번째는 짧게 말하기. 막 내가 설교를 하고 싶고 강연을 하고 싶으면 여러분 블로그로 하면 되고요. 강연 자리에서 강연을 하는 거예요. 대화의 자리에서는 짧게 말하는 겁니다. 짧게. 촌철살인. 말을 잘한다는 건 길게 청산유수로 막 하는 게 아니라 촌철살인, 제대로 핵심을 찔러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다섯 번째는 자유롭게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을 할 것. 개방형, 확장형 질문이라고 했죠. Yes or no를 지향해야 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는 모르면 모른다고 말할 것. 모르면 상대방이 나를 얕잡아보지 않을까, 이게 아니라 나의 약함을 드러낼 때 오히려 유대감이 생긴다는 거, 그거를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6가지 일상의 작은 실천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공감 능력이 향상될 수 있다고 하버드 의과대학 팀은 말하고 있어요. 이 6가지를 잘 실천하셔가지고요. 의식적으로 실천하셔서 인간이 가진 가장 특별한 능력인 공감 능력을 향상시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변 사람들과 만나서 커뮤니케이션을 할 때 이 친구 공감 능력이 참 좋은 것 같아. 참 이 사람이랑 대화를 나누면 기분이 좋아. 이런 이야기들 많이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오늘 웅이사의 하루 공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